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심리학 좋아하세요? 예, 저 매우 좋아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좋은 심리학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peace라는 부분이 와닿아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Peace. Peace는 평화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P E A C E가 각각의 단어들을 모아서 만들어낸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P positive, 긍정적으로. E engaging, 몰입해서. A authentic, 진실하게. C connection, 연결고리 찾아서. E empathic, 공감해서. 네, 이런 것들을 가질 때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하면 호감형이 될 수 있을까요? 첫째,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라는 겁니다. 아휴, 지루할 게 불보듯 뻔한데 뭐 내가 거기 가서 아는 사람 눈 씻고 찾아봐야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떻게든 사람들과 안면을 터야겠지? 이러면서 내가 앞으로 참석해야 할 모임을 시작하고 있는 사람을 본다면 우리가 호감을 느낄 수가 없죠. 하지만 내가 안 가본 형태의 파티지만 거기서 좋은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왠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 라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을 한다면 그 사람한테 좀 더 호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 주고 있는 예인데요. 나쁘지 않네요. 좋네요. 지금 어떤 상황이죠? 다 잘 돼가고 있나요? 이거 해야 돼요. 이거 할래요. 됐거든. 인정. 네가 말한 거 받아들일게. 나쁘지 않은 생각이네요. 그런데 좋은 생각인데요. 아, 게다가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해. 요즘 일이 너무 열심히 한다니까요. 네, 같은 표현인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은 다른 느낌을 주는 언어 표현의 예를 구체적으로 듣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맛집 소개가 있어서 가끔 맛집을 갔다가 우와, 진짜 맛없어, 괜히왔어 라고 말해서 같이 간 사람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 좀 특이하네. 아, 덕분에 좋은 경험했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에 상대방의 마음이 좀 더 편해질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우리의 표현은 입을 떼기 전 먼저 자신이 사용할 표현을 곱씹어 보라. 이 표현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우리가 상대를 만났을 때 내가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데 정말 막 박수 쳐가면서 눈웃음 쳐가면서 즐거워해가면서 얘기를 들어주면 난 신바람 나서 얘기를 할 수 있죠. 근데 상대가 몸을 막 이렇게 튼다든가 약간 앉아있는데 몸을 약간 조금 뒤로 멀리 앉는다든가 다리를 떤다든가 시계를 본다든가 이런 식의 행동을 하면 더 이상 대화를 하고 싶지 않고 빨리 얘기를 끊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에게 정말 호감을 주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말을 정말 열심히 들어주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구절입니다. 관심을 받기 위해 애쓰며 보낸 이 년보다 남에게 관심을 가지며 보낸 두 달 동안 훨씬 더 많은 친구를 사귈 수 있다. 데일 카네기.
그리고 상대에게 어떻게 우리가 진실하게 접근할 수 있는가. 진실성은 모두가 좋아하는 부분이죠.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라는 느낌을 줘서는 안 되는데요. 윗사람한테는 아주 깍듯한데 밑에 사람한테는 야박한다든지, 그리고 지금 만나서 대화할 때 너무 예의 바른데 음식을 시켜, 시켰는데 종업원 대하는 것이 종 다루듯이 한다든지 하면 사람들은 굉장히 이 사람에 대해서 다른 느낌을 갖게 되겠죠. 진실성을 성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삼 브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첫째는 말, verbal, 그 다음 말투와 어조, 보컬, 그 다음에 뭐 표정과 몸짓 언어, 비주얼. 이걸 말합니다. 네, 말로는 아 반가워 하고 있는데 몸이 표현하는 건 다른 느낌을 준다든지, 그리고 어, 말의 톤은 되게 앙칼진데 어 정말 반가워 <laughs> 이렇게 표현한다든지, 톤은 되게 별로 안 반가운데 내용만 반갑다든지, 이러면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럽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진실한 반응, 진실한 태도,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상대한테 자연스러운 느낌을 갖게 한다라는 표현인데요. 특히 내 자신이 되라라는 그 말은요, 상당히 의미심장한데요. 왜냐하면 지나치게 자신을 포장하고 또한 가식적으로 예의를 차릴지라도 우리가 진실함을 담지 않은 것들은 되게 부자연스럽다라는 거죠. 부자연스러운 것은 당연히 매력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음, 내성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또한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해서 진실성이 있고 없고를 판단하는 척도가 될 수 없고, 그 사람의 개인적인 성향은 사실 중요하지 않고 그 사람의 마음에 담아진 것이 존중의 태도로 드러날 때 우리는 진실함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진짜 내가 될 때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내가 될 수 있다라는, 될 수 없다, 있다라는 표현을 여기서 담고 있습니다. 이제 연결고리를 찾는 건데요. 어, 너 그런 거 좋아해? 어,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너랑 나랑 참 안 맞는다. 이렇게 이렇게 단정 짓기보다는 교제를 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어떤 식이든 연결고리를 찾게 되죠. 심리학자인 스탠리 밀그램은 육 단계 분리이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적어도 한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평균적 다 오 점 오 명만 거치면 서로 아는 사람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만 서로의 연결고리를 찾으려는 노력이 부족할 뿐이지 우리에게 연결고리가 전혀 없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연결고리에 대한 예화를 여기다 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만 막 강요하고 얘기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얘기를 듣다 보면은 어, 내가 전혀 관심 없는 분야인데도 내가 그 분야를 듣다 보면 다른 얘기들이 떠오르면서 더러, 전혀 다른 항목에 대해서도 작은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겉으로 뚜렷하게 드러난 공통점보다 드러나지 않은 공통점이 서로를 연결하는 데 큰 힘이 된다. 헤라클레, 클레이토스가 한 말입니다. <laughs> 마지막은 공감인데요. 음, 공감. 공감 능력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죠.
그런데 우리가 공감 능력을 지닌 사람은 타인한테 쉽게 마음을 열어 호감을 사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공감 능력으로 상대를 이해하고 무엇보다 상대의 장점을 더 많이 보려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공감과 동정은 다르다는 거예요. 동정은 내가 좀 더 나은 위치에서 상대를 불쌍하게 바라보는 것인데요. 약간의 우월감이 작동해서 상대에게 불편한 마음을 줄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공감이라는 것은 내가 당신의 그런 상황을 이해한다. 내가 지금 같은 처지에 있지 않지만 당신의 상황 속에 내가 들어가 보려고 한다. 이런 식의 마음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이런 마음의 자세는 좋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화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 육아를 하다가 내가 어, 나의 아이를 때려서 자책하고 있는 부모의 예화가 나와 있습니다. 그럴 때 듣는 상대가 어떻게 애를 때려? 때리서는 절대 안 되지. 그건 육아에서는 기본적인 거야. 이렇게 말을 한다든가 아니면 애랑 대화는 해봤어? 아, 대화할 때 뭐가 좀 안 됐나 보네. 이렇게 평가를 짓는다든가 이러면 상대의 마음이 더 위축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럴 때 공감형의 대화는 내가 너였어도 분명 마음 아팠을 거야. 아이가 없어서 내 마음을 내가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어. 하지만 강아지가 말썽을 부려도 화가 날 때가 있잖아. 한 번은 나도 강아지가 집안에 난장판을 만들어서 엄청 혼낸 적이 있거든. 그랬더니 나에게 미친 듯이 짖어대더라고. 그땐 정말 나도 강아지를 때려주고 싶었어. 자신의 다른 경험이지만 상대를 이해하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상대의 행동의 옳고 그름을 재단하지 않고 감정을 그대로 직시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상대의 마음을 이해해 준다면 죄책감에 시달렸던 대화를 했던 그 사람이 굉장히 큰 위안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아, 되게 존중받았다는 기분 때문에 되게 그 친구와 좋은 감정을 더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저자는 젊은 시절 자신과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 사람이 있으면 선을 딱 긋고 관계를 끊어버리고 자신은 비범한 인물이라고 생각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 비범함 때문에 그 많은 잃어버린 인원, 그런 인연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그게 비가, 비범한 게 아니고 공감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 상대를 재단하고 평가하고 설교했기 때문에 그 상대의 마음을 잃어버린 것이죠. 음, 그것은 사실은 좋은 훌륭한 성숙한 태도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내용이 여기 작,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이 되게 좋은 점은 각각의 그 내용을 그대로 summary 해주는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참 아름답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PEACE를 통해서 소통의 달인이 되시고 사람을 잃지 않고 주변에 구름대와 같은 좋은 사람들을 많이 갖는 그런 사람이 되시길 바랄게요. 굿바이.